이번 시간에는 이 서리 은하부터 퍼즐을 공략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서리 은하에 돌아, 들어오면은 이렇게 모니터가 다섯 개가 보입니다. 이걸 가서 클릭해 보면은 이렇게 변하죠. 이렇게 변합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한 덩어리, 두 개, 세 개, 네 개, 이게 다섯 개 보이시나요? 딱 보면은 일, 이, 삼, 사, 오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밑에 보시면은 영, 일, 영, 일, 영, 일로 된 숫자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걸 보시면은 아, 이진법인가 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예측. 저도 그랬고요. 근데 보시면은 여덟 자리예요. 여덟 자리 이진법은 정말 길거든요. 숫자가 높아져요. 일, 이, 삼, 사, 오. 이 숫자로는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헤맸는데요. 잘 보시면은 앞에 네 개가 전부 다 동일해요. 영영일일로. 그래서 앞에 네 자리를 생략하고 뒤에 네 자리로 판단을 하게 되면은 이진법일 경우는 자릿수가 일, 이, 사, 팔이 돼요. 십진수, 이게 십진법일 때는 일, 십, 백, 천, 만 이렇게 나가잖아요. 근데 이진법이라고 했을 때는 일, 이, 일, 이, 사, 팔로 가요. 십육, 삼십이, 육십사, 백이십팔. 그리고 일이라는 숫자가 활성화를 의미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 이, 사, 팔이라 했을 때 활성화된 이 일의 숫자 일, 이, 사, 팔, 일의 자리와 사의 자리에 활성화가 돼 있죠. 그럼 그 자릿수를 더해주는 거예요. 일, 이, 사, 팔, 일과 사의 자리에 활성화가 됐으니까 그 숫자를 더해준다면 오가 돼요. 그렇죠? 그럼 이거를 오 이렇게 이 자리에다 갖다 놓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일, 이, 사, 팔, 일과 이의 자리에 활성화가 됐죠. 그러면은 일 더하기 이는 삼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일, 이, 사, 팔, 사의 자리에만 하나가 활성화되어 있죠. 그러면은 사, 일, 이, 일, 이요. 이의 자리에만 활성화가 되어 있죠. 그러면은 이 놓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 이, 사, 팔, 이 사의 자리에만 활성화가 되어 있죠. 그러면은 이거를 사로 놓는 순간 미션 컴플리트. 보셨나요? 어때요? 쉽죠? 이게 서리은하 공략입니다. 자, 아 몰라 헷갈려 어려워 하시는 분들은 그냥 오, 삼, 사, 이, 사, 오, 삼, 사, 이, 사 이렇게 숫자를 놓으시면은 미션이 클리어 됩니다.
자, 보석은 이제 모으셔야 돼요. 고급 강철을 만드는데 보석이 들어가기 때문에 서리 천문학자, 서리 은하 퍼즐을 풀어낸다. 서리 은하 실, 어려운 퍼즐을 풀어낸 자에게만 주어지는 보상입니다. 어, 이거 좋죠? 힌트가 뭐냐? 힌트를 어디서 얻을 수 있냐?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힌트가 있습니다. 그쵸? 총 오에 오예요. 오 곱하기 오 안에 들어가면 똑같이 이렇게 설치됐어요. 방금 그 발전기 같은 게, 건전지 같은 게, 배터리 같은 게. 그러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맨 윗줄에 앞에 두 개, 두 번째 줄 이렇게 이런 게, 이 칸, 빈 칸만 활성화를 시키면 돼요. 활성화. 그쵸? 자, 그럼 들어가서 똑같이 활성화를 시키면 됩니다. 첫 번째 둘, 둘, 하나, 둘이에요. 둘, 둘, 하나, 둘. 자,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딱 이것까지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 오죠? 자, 그러면 이렇게 둘, 둘, 하나, 둘이에요. 맞죠? 둘, 둘, 하나, 둘. 자, 이거를 차고 가는 겁니다. 발로 차. 이렇게 차고 가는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당겨요. 당겨요. 이 키를 누르면 당겨지죠? 차. 발로 차. 이렇게요. 당겨서 이게 두 개만 되도록. 자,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또 여기 살짝 당겨서, 야, 가. 발로 차. 그래서 살짝 당겨서 발로 차. 열심히 찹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둘, 둘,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둘이죠, 이제. 근데 저에게는 번개 지팡이가 있습니다. 똑같이 이걸 가져오시면 돼요. 그래서 놓은 것처럼 이 두 개를 활성화시키면 되는데, 저에게는 번개 지팡이가 있죠. 번개 지팡이도 활성화시키는 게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개를 활성화시키면은 완성입니다. 자, 팁이고요. 자, 쓰리, 투, 원, 고! 짠! 짠! 야, 왜 안 돼? 이런 썩을 놈. 여러분 안 되네요. 여러분 안 돼요. 썩을 놈이 안 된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자그만하게 희생을 했. 야, 점 찍지 마! 왜 그래? 왜 점 찍고 그래? 내가 어? 몰라서 그런 것던 것처럼.
짠! 자, 완성했습니다. 쉽죠? 정말 쉽죠? 자, 먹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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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짠! 고대 은하 퍼즐을 풀어낸다. 자, 지금부터 화염 은하 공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보시면 이렇게 쫙 있습니다. 그쵸? 여러분 어려워요. 저도 솔직히 얘기해서 혼자서 못 풀었고요. 한 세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했는데 혼자서 못 풀었고요. 어, 해외 유튜버, 해외 유, 유튜버 분들의 영상을 보고 저도 했거든요. 하지만 어쩔 수 없으니까요. 네, 자, 여러분들도 하다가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해보세요. 다 끄는 겁니다. 다 이렇게 다 끄는 거예요. 끄는 건데 어려워요. 너무 어렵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맨 윗줄에서 이 오 번을 제외하고 전부 다 한 번씩 다 클릭하는 겁니다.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째, 마지막 여섯 번째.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두 번째 줄부터는 위쪽 줄에 있는 것들을 끈다는 생각으로 클릭하는 겁니다. 이걸 클릭하면은 십자가를 기준으로 서로 반대 방향으로 작동을 해요. 즉, 이거는 올라오겠죠? 그럼 이거는 내려가고요. 여기 올라오고 여기 내려가고 여기 내려갑니다. 이렇게요. 아셨죠? 그럼 여기도 이걸 내리기 위해서는 여기를 클릭해야 되겠죠? 내리고요. 그럼 세 번째 줄로 내려와서 올라와 있는 걸 꺼야 되니까 올라와 있는 거 밑에 걸 누르면 되겠죠? 이렇게요. 이렇게 쭉 내려가면 돼요. 그러면 여기 네 개 있죠? 이거 하나, 둘, 셋, 넷. 여기 이제 내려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요. 자, 그럼 이제 이거 꺼야죠. 여기 누릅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 꺼야죠. 십자가 형태 됐죠? 누르면은 이제 미션 클리어. 쉽죠? 여러분 쉽죠? 혼자 해보세요. 혼자 한번 해보시고 이 영상을 보기 전에 한번 혼자 해보시고 얼마나 어려운지 한번 스스로 한번 느껴보세요. 정말 힘듭니다. 자, 여기서 해, 화염 은하 끝!
지금부터 해골 은하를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자, 수수께끼죠? 두루두루두루두루두 기다리시면은 이게 버그인 것 같아요. 이게 안 나오더라고요. 저만 그런 것 같아요. 첫 번, 처음 시도할 때도 이랬거든요. 자, 자, 이렇게 눌러야 돼요. 피부를 달랠 만큼 부드러우면서 돌을 부술, 부술 만큼 강력한 것. 이 포레이저 안에서 쓸 수 있는 아이템들이에요. 그걸 찾는 건데요. 보면요. 숨쉬지 않고 살아가며 죽음과도 같이 차가우며 결코 갈증에 시달리지 않고 언제나 물 마시는 존재. 제가 다 가져왔죠. 물고기죠, 물고기. 물고기. 자, 이쪽은 피부를 달랠 만큼 부드러우면서 돌을 부술 만큼 강력한 것. 물이죠, 물. 물. 자, 무력과 힘으로도 통할 수 없는 것을 그 이빨로 열 수 있게 해주는 것. 열쇠죠, 열쇠. 열쇠죠. 자, 보시면은 높은 곳에서 떨어져도 무사하지만 물에 닿으면 가라앉는 것. 물에 닿으면 가라앉는 것. 종이죠. 종이. 자, 쓰리, 투, 원, 고! 자, 어때요? 쉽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짜잔! 해골 은하의 퍼즐을 풀어낸다.
I see the light inside your eyes. You make me feel like I'm awake. I don't know why you make me shine like a star in the sky. I'm okay.